여러분 안녕, 강쥐입니다. 오늘은 일월 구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두 시 반이에요. 오늘 영상은 무슨 영상이냐면 집 청소 브이로그입니다. 오, 힘들겠다. 벌써 그 힘든 제 미래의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요. 제가 계속 집에 있다 보니까 청소를 하긴 하는데 구석구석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집 상태가 매우 지저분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현관부터 신발 너저분하고요. 또 필요한 거를 몇 개를 사왔어요. 이따 정리하려고. 화장실 제가 방금 샤워해서 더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뭔가 정착이 안 된 이 기분. 그러고 난 제일 답답했던 게 이거. 뭔가 수납 그 시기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따 정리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되게 지저분해요. 여기 먼지가 엄청 많이 쌓이고, 그리고 고지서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갑자기 돈 그 시기가 있고, 갑자기 안 쓰는 인센스 막 돌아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대박. 따라다라따. 개더럽죠? 이것도 사왔어요. 수납 박스도. 근데 막 여기 옷이 왜 들어가 있을까요? <laughs> 어쨌든 요렇게 지금 되어 있고, 여기도 지금 나름 한다고 한 건데 그 리얼 쑤셔 박아넣어가지고 지금 이런 상태예요. 그러고 책상은 그나마 청소를 했는데 여기 먼지가 진짜 많아서 다 빼버리고 빨리 청소해버리고 싶어요. 여기도 그렇고. 이래서 그 잡동사니가 위에 올라와 있으면 안 된다니까. 그리고 옷까지도 이렇게 다 걸어놨고요. 지금 옷걸이 됐고요. 그리고 패딩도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이건 고정시켜놨는데 얘 지금 들락달락거리거든요. 얘도 얘처럼 딱 고정을 시켜버리려고요. 그리고 옷장 정리도 하고 싶어. 옷장 여기가 깔끔하긴 한데 지금 입는 옷들이 다 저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맨날 그냥 입던 옷 계속 꺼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고 제일 문제가 이불 빨래입니다. 이불 빨래 해야 돼요. 진짜 뭔가 계속 찝찝해가지고 포근하게 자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맨날 그냥 대충 자야지 이러면서 자고. 그래서 세탁소에 가서 빨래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 문제점, 수납 그 시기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지금 다 화장품들이 헤매고 있습니다. 길을. 그리고 요 매트도 지금 여기 하도 앉아가지고 머리카락이랑 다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돌돌이로 다 좀 하고, 그리고 여기 안에 그나마 정리가 돼 있는데 여기다가 좀 바구니 같은 걸 둬가지고 얘네를 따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멀티탭도 너무 정신이 없고요. 그리고 빨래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빨래도 해야 되고 여기 위에 올라와 있는 것도 여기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 어쨌든 제가 before 모습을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쾌감 영상이 될 것이고 저한테는 고통의 영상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어쨌든 빨래방에 먼저 가서 이불을 돌리는 동안 와서 또 청소하고 또 가져오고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말맞이 집 대청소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이불을 싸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이불의 후기는 이 안쪽이 극세사여서 굉장히 따뜻해요. 근데 흰 쪽은 조금 먼지가 많이 묻는다는 거? 이 매트리스 커버도 빨아버려야겠어. 이불들을 가지고 코인 세탁소로 한번 가봅시다. Go go! 왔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세탁기고 저기가 건조대예요. 근데 뭔가 사용 불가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대박. 수리 중이라 기다려야 된대요. 굉장히 노답인데? 기다렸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신기한 시스템이 여기 이렇게 터치해가지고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가족과 환경을 생각하는 밝은 빛 충전하신 멤 우리 주택 바르게 놓아다
짜잔, 이렇게 충전이 됐어요. 자, 저는 기다렸다가 다시 빨래가 가능하면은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과 환경을 생각하는 빨래판 머스트유스의 오기로는 해결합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메뉴를 선택해.
그럼 이따 켤게요. 수도관이 배수관? 그런 게 얼었대요. 동파 때문에 얼어가지고 물이 안 나온다고 건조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헐 진짜요? 이래, 이랬는데 아, 한 시간이면은 잘 돌아갈 것 같아가지고 빨래를 이거 해놓을 테니까 다 되면 연락을 주겠다고 하셔가지고 빨래를 일단 맡기고 왔어요. 건조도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카메라로 여러분들한테 그거 돌아가는 거를 찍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건조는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빨래랑 설거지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빨래가 오지게 많기 때문에 일단 닫고, 저는 이거 섬유유연제는 요거 쓰고요. 그리고 엄마가 이걸 준 게 있어요. 이거는 세탁통에다가 같이 이걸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삼십 분만 이렇게 해서 돌려주면 됩니다. 돌아가거라 돌아가거라 빨리 돌아가거라. 여기 접시도 정리를 해야겠어요. 자, 요렇게 일단 다 씻어놨고요. 여기 소스랑 요런 것도 한번 정리를 해야겠어요. 일단 요 컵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런 안 쓰는 스푼들을 좀 놔야겠어요. 혼자 사는데 뭐 이렇게 포크를 많이 사놨대 내가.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요. 음, 굉장히 노답이고요. 소스들을 여기다 놔야겠다. 그쵸? 소스들을 여기! 여기다 넣을게요. 양념들을 여기다 놔야겠어. 또 안, 안 들어가죠? 간장 또 길어가지고. 요 컵 진짜 좋아요. 까사무띠라는 컵인데 제가 요즘 뜨거운 물 마시기를 실천하고 있거든요. 밤마다. 근데 여기다가 담으면은 이중 유리컵이어가지고 겉에는 안 뜨겁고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짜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나중에 이런 것들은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꽂아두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컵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스들을 여기다 놨고요. 간장은 어쩔 수 없이 눕혀버렸어요. 그냥 이렇게 정리 완료! 그러고 집에서 저 말고 다른 생명체가 하나 있는데요. 그 점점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라. 그 물을 두 번 정도 빼줘야 된대요. 한 번 하고 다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리고, 그리고 두 번 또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해볼게요. 미안하다, 생명아. 집 영양제를 한번 꽂아줄까 봐. 왜냐면 너무 영양 부실이에요. 오, 이렇게 꽂아두던데? 너도 영양 좀 먹고 살아라. 그러고 이제 뭐 할까? 일단 제 생각에 요 카페트랑 여기를 일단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오케이. 요 청소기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건데 일 인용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슈퍼스타 홀랜드 씨가 저 이사 오는 날 어, 퀵으로 선물을 보내줬습니다. 얘기를 안 했다고 굉장히 서운해하더라고요. 그 집들이도 안 했거든요. 어쨌든 여기 막 머리카락 같은 게 있으니까 청소기 돌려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케아에서 산 건데 여기 이렇게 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할 때마다 이렇게 떼면 됩니다. 그래서 버리면 돼요. 좋은 것 같아요. 이걸로 덜 닦인 애들을 한번 이렇게 룰루루 해줄게요. 좀 더럽지만 이렇게나 먼지가 많아요. 짠! 깨운. 대박이다. 나 너무 충격. 혼자 사는데 이렇게 먼지 많이 쌓인다고? 개충격. 아, 개운해. 그리고 제가 하고 싶던 게 있거든요. 여기 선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거를 여섯 구, 육 구로 바꾸고 싶었어요. 어, 잠깐 쉬어라. 이게 와야 돼, 이게. 얘를 연결해. 요게 있거든요. 요걸 사놨어요. 정리를 하도 안 해가지고 거의 한, 한 달이 됐어요, 산지가. 일단 얘를 묶어요. 여기 일단 다 집어 뺐고요. 그리고 우리 집 크리스마스는 이제 끝날 계획입니다. 전구도 지금 건전지 다 나갔거든요. 새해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봅시다. 그리고 내 맘 같아서는 이 뒤에를 해버리고 싶거든요. 밀어봐야겠어요. 신기한 앵글. 와, 씨. 아, 이마 짚어 지금. 아, 진짜 대박인데? 아, 이거 보여요? 대박이죠? 아, 충격인데? 우와, 여기가 대박이에요. 나 진짜 너무 충격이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빨리 건조기를 돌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다 됐습니다. 와우, 여러분 이불까지 다 가져왔고요. 근데 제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제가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은 게 없거든요. 지금 거의 다섯 시가 다 돼가는데 그래서 너무 배고파서 햄버거를 시켰어요. 햄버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먹고 힘내가지고 빨리빨리 해야겠어요. 제가 오늘 시킨 음식은 버거킹의 트러플 머쉬룸 버거입니다. 감티. 음, 요것도 감튀예요. 최소 금액이 만 이천 원 넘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뿌려먹는 그런 애를 주문했고요. 그리고 얘 칼로리가 나와있지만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마어마한 칼로리를 썼기 때문에 보지 않겠어요. 아, 배고파. 오, 좋아. 짠. 음, 뿌셔뿌셔 향나. 완전 푸짐해, 대박. 맛있겠지. 음! 맛있다. 많이 힘들어요. <laughs> 또 힘내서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킬게요. 냠냠. 와우, 일단 햄버거를 다 부셨고요. 이불을 깔도록 할게요. 어, 따뜻해. 좋은 냄새. 구김이 있는 게 좀 아쉽긴 하다. 어쩔 수 없지. 아, 세상에 운동이 따로 필요가 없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고, 얘를 깔고요. 아, 들어눕고 싶다. 아, 근데 너무 뽀송뽀송해서 좋아요. 냄새도 좋아. 아, 너무 개운하네. 음, 좋아. 따뜻해. 짜잔, 다 됐다. 이제 이불도 깔아줄게요. 짜잔, 이불까지 다 했고요. 여기다가 이제 카펫 깔고 좀 이거 좀 치우면은 대충 끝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 중. 거의 다 했어요, 여러분. 힘내세요. 나 진짜 이거 하고 쉰다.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아, 힘들어. 대박. 빨래. 빨래 개야 돼. 여러분들이 맨날 빨래 건조대가 너무 현실적으로 있다고 하시는데, 아니 집이 좁아가지고 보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제가 빨래를 자주 해요. 냄새에 예민한 사람이어가지고 먼지 냄새가 조금이라도 나면 찝찝하거든요. 음, 좋은 냄새. 오늘 찍을 때는 좀 덜 나오게 해볼게요. 옷장은 정리 못할 것 같은데? 나 탈진했는데? 적당히 할게요, 여러분. 요거는 이따 금방 마를 테니까 이따 입어야겠다. 되게 금방 마르거든요. 그래도 개운한 것 같아요. 힘들긴 한데 되게 좋으네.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치워야 되는데요. 사실 여기도 치워야 되는데 얘는 엄두가 안 나서 포기할게요. 그냥 포기하고 여기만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위에도 그냥 싹 한번 닦고 여기 안에다가 다 넣어버릴 거예요. 예쁘긴 한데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이 수납함이랑 해가지고 여기 안에 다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버거킹이 시킨 그 봉투를 활용해서요. 여기다가 크리스마스 용품들을 다 넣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 정리를 끝냈어요. 그냥 물티슈 여분하고 그냥 봉투, 택배 상자 이런 거 두고, 맨날 쓰는 용품이 아니고 여분 애들, 카메라 막 이런 거 두고요. 빨리빨리 꺼낼 수 있게 두고, 요런 데다가 택배 오면은 여기다 쌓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끝! 짜잔! 정리 끝! 이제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여기 위는 그냥 이렇게 치웠어요. 별다른 게 없죠? 고지서 같은 거 그냥 쓰잘데기 없는 그 시기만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고 책상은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근데 여기 숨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얘를 붙였습니다. 얘를 붙여서 이렇게 했고요. 옷장은 정리 못해서 지저분하고요. 근데 그닥 지저분하진 않아. 뭐 나름 정리를 해놨어요. 음, 나중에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이불 이렇게 이불도 다 빨았고요. 밑에 다 청소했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해버렸고요. 그 올리브 나무가 그 사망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링게를 맞추고 있어요. 과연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그 계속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내가 제일 뿌듯해하는 곳, 와우, 완전 정갈하죠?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안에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좀 정신없긴 한데 뭐 어쩌겠어. 이게 제 최대 한계예요. 너무 많은 걸 했어, 하루에. 그 다음 문제였던 화장실이 짜잔! 너무 깔끔하죠? 이렇게 정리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몇 시간째 찍은 거지? 거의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린 것 같은데요? 손이 달달 떨려요. 어쨌든 빨래도 하고 그 시기도 했으니까 저도 빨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다 씻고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어쨌든 청소 완료! 끝! 자, 여러분 청소를 다 하고 먼지를 뒤집어 썼으니까 저도 좀 씻고 왔습니다. 아, 이렇게 더러운지 전 잘 몰랐어요. 생각보다 많이 더러워가지고 당황은 했지만 그래도 깨끗이 청소를 했으니까 뭔가 그래도 뿌듯하네요. 이렇게 집 청소도 말끔히 하고 샤워도 했으니까 피부도 좀 관리를 해줘야겠어요. 그냥 물로만 씻은 상태거든요. 제가 여기 이사 오자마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피부가 진짜 계속 뒤집어졌었어요. 그 이후로 계속 회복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아, 여기가 그냥 먼지가 많아서 그런 건지 환경이 바뀌어서 그런 건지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 이후로 계속 피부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어요. 막 물도 따뜻한 물도 밤에 많이 마시는 등등등등 그런 걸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하루 종일 또 청소도 하고 먼지도 뒤집어 썼잖아요. 건조해진 피부를 위해서 홈 케어 좀 하고 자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하려는 팩은 짠! 요건데요. 요거는 아임프롬의 허니 마스크입니다. 이 영상은 아임프롬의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걸 제가 광고를 하기 전에 테스트 제품으로 받고 나서 그 이후로 꾸준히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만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테스트 기간부터 지금까지 쭉 사용하던 제품이고 요거는 새로 보내주신 올리브영 한정 기획 세트예요. 요 제품 관련해서는 제가 이거 팩도 하고 다 씻고 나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팩할 때 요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놀리시는데 아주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 잘 바를 수 있게 머리를 다 까버린 다음에요. 여기 이렇게 열면 요거랑 같이 들어있거든요. 요거는 푸는 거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세요? 되게 많이 썼죠? 거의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내장된 요것도 있는데 요게 되게 그 물건이거든요. 요렇게 카라멜처럼 꾸덕하고 되게 쫀쫀한 제형이에요. 그리고 제가 냄새에 되게 예민하잖아요. 근데 냄새도 되게 되게 달달한 꿀 냄새라 전 진짜 좋아요. 진짜 그 달콤한 냄새. 일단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거울 삼아서. 사실 이거 wash off 하는 게 되게 귀찮잖아요. 근데 효과가 진짜 좋아가지고 진짜 요즘 잘 쓰고 있어요. 홈 케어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살만한 그 시기입니다. 요게 좋은 게 이렇게 눈 그게 맞아. 거의 제가 이거를 바르고 한 시간 정도 있었던 날도 있었거든요. 근데 요게 꿀이 들어가서 그런지 한 시간이 지나도 제형이 마르지가 않아서 진짜 좋더라고요. 막 번쩍번쩍 마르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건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뭔가 보습감이 충전되는 느낌?
그리고 요게 이렇게 바르고 나서도 보습감이 다음날 아침까지 좀 꽤나 지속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좋고 트러블이 되게 올라온 날에 밤에 바르고 자면은 좀 트러블도 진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어요, 진짜로. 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어주면 됩니다. 저는 지금 좀 되게 건조한 상태여가지고 삼십 분 이상 해주려고요. 그럼 저는 팩하면서 좀 쉬다가 다시 씻으러 갈 때 켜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돼가지고 씻으러 왔고요. 요거를 어떻게 쓰냐면 대박이에요. 이게 긁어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냥 물로 하면은 너무 오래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긁어낸 다음에 세안을 해주면 됩니다. 짠! 이렇게 씻고 왔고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보들보들해지고 되게 촉촉해졌어요. 이래서 제가 진짜 너무 만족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기초도 좀 발라주도록 할 거예요. 크림은 요거 보타니킬보 제품이고요. 크림 좀 발라주고 이제 조금씩만 발라도 돼요. 이미 보습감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메디큐브의 슈퍼시카 앰플입니다. 이렇게 짠짠하게 발라주고요. 요 메디큐브의 센텔라스카 연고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저의 그 추천템이거든요. 올해 발견템. 짠! 이렇게 케어 끝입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해드린다고 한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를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요 꿀보습 허니마스크 듀오 기획 세트는 이렇게 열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허니마스크가 이렇게 두 개 듀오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리콘 마스크 브러쉬 한 개가 이렇게 함께 들어가 있는 올리브영 한정 기획 세트입니다. 자세한 할인 내용이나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요 기간 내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 집 청소도 하고 케어도 하고 하니까 진짜 뿌듯한 날이 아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진짜 너무 아주 기가 쪽쪽 빨려 나가네요. 하지만 개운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만족스러운 청소 영상이었을지 잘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Good night.